방송 제목도 그렇고 방송 플랫폼 이적 관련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전 아프리카였던 이제 숲이죠. 숲 플랫폼을 이적하지 않을까. 사실 1년 전쯤에도, 그러니까 트위치가 사라지려고 했던 그 시기에도 아프리카로 갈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마카오톡 1.5라던가 1.75 그 과정을 거치면서 단체 생활도 해보고 유사 거기서의 방송 생활을 경험을 했으니까 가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그리고 가장 큰 건 사실 숲에서는 마인크래프트 컨텐츠가 계속해서 나온다는 거랑 제가 거기서 활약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갖춰져 있다라는 거, 그게 좀 많이 컸던 것 같아요. 이번에 코창 서버라고 RPG 서버가 또 숲에 있는데 그것도 정말 진지한 자세로 도전을 해보고 싶고, 도전해보는 거죠. 도전해보지 않으면 후회할 것 같아서. 그리고 제가 단체 생활하면서 마카오톡을 했을 때 너무 행복했기 때문에 제가 원래는 갈 생각이 있다가 없다가 막 정말 고민이 많았는데, 제가 1.75, 1.5 하던 도중에 이런 말을 했잖아요. 치지직에서 이런 문화가 생기는 거랑 그런 거를 제 눈으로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있을 것 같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사실 기약 없는 기다림을 언제까지고 하기 위해서 당장 도전할 수 있는 눈앞의 기회를 보내는 게 미래에 제가 후회를 할 것 같아서 행복한 걸 찾아가는 도전인 거죠. 치지직 계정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동시 송출은 아닐 거예요. 단독 송출. 완전히 이적을 하는 거죠. 제가 원래 그런 것도 고민을 해봤었는데 괜히 이런저런 컨텐츠를 하고 싶어 해서 약간 철새처럼 왔다 갔다 하려는 그런 가벼운 모습을 절대로 보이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확실하게 이적을 결정을 하게 됐어요. 마카오톡 보신 분들은 어느 정도 그렇게까지 문화가 다르진 않은데 다른 것도 분명하구나 라는 걸 인지하고 계실 텐데, 혹시나 아예 모르시는 분들은 참고를 하셔야 되는 게 다른 게 맞습니다. 그래서 적응이 힘드실 수 있어요. 특히나 어리신 분들께서. 저기는 어른들이 완전 많기 때문에. 숲은 처음 하는데 팔로우 어떻게 하나요? 그거 그 즐겨찾기라는 명칭으로 별 표시 있을 텐데 그걸 누르시면 될 거예요. 근데 캠 키고 춤추냐는데 그건 하지 않습니다. <laughs> 별풍 리액션 그거는 이제 절대 예정이 없습니다. 아무튼 그렇습니다.